열한 살의 어린 가수 빈예가 건강 문제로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은 팬들과 연예계에 큰 충격을 주었다. 그녀는 탁월한 재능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에너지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번 문제는 그간 누적된 피로와 잦은 국가 간 이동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의사들은 빈예의 상태가 국가마다 다른 기후, 조건에 끊임없이 노출되면서 발생했다고 설명했다. 온도, 습도, 그리고 공기오염의 차이는 어린 그녀의 체력이 쉽게 적응하지 못하게 했고 이에 따라 면역력이 약화되면서 건강 문제로 이어진 것이다. 빈예의 아버지 박서진 씨는 딸의 건강 상태를 알게 된 즉시 급히 병원으로 데려갔다. 연예계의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항상 딸의 건강을 우선시해왔던 박서진 씨는 이번 일이 더없이 마음 아프고 무겁게 느껴졌다. 그는 그간 빈예의 무대에 대한 열정을 누구보다 존중했지만 자녀의 건강을 지키는 부모로서의 책임감 또한 커다란 부담으로 다가왔다. 박서진 씨는 딸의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모든 방법을 강구하고 있으며 의료진 역시 최선을 다해 그녀를 치료하고 있다. 빈예의 팬들은 그녀의 상태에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소녀가 빨리 회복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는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가 쏟아졌으며 팬들은 우리 빈예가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낼 거예요 라며 따뜻한 메시지로 그녀를 응원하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는 빈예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고 빈예는 그들의 사랑을 느끼며 하루빨리 회복해 다시 무대에 서고 싶다는 의지를 다지게 되었다. 의료진은 빈예가 무대에 다시 설 수 있도록 충분한 휴식과 재활을 권장하고 있다. 공연 일정과 지속적인 이동이 그녀에게 심각한 부담을 주었다는 점을 인식하며 치료와 회복을 위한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다. 또한 빈예의 가족과 소속사 또한 그녀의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점을 재확인하며 이후 공연 계획을 다시 검토하고 무리한 스케줄을 지양할 것을 약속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어린 가수의 건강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예계 전체에 중요한 교훈을 남겼다. 어린 예술가들의 발전은 존중받아야 하지만 그들이 겪는 압박과 스트레스 또한 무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연예계는 어린 예술가들이 건강한 상태에서 무대를 즐길 수 있도록 보호장치를 마련할 필요가 있다. 공연 일정 조절, 충분한 휴식 시간 제공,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 체크와 심리 상담 등 다방면에서의 지원이 필요하다. 빈예의 사례는 연예계에서 젊은 예술가들의 건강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우선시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일깨워 주었다. 그녀의 팬들, 그리고 연예계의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빈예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고 있으며 그녀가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아 감동적인 무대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다.